안녕하세요. 저는 페이퍼랜드입니다. 오늘은 비행기를 접어볼 건데, 노란색 A4지랄까? 어쨌든 그 A4지로 접어보겠습니다. 예. 일단 네모나게 접고 손톱으로 꾹! 꾹! 꾹 하니까 그거 생각난다. 방구뿌! 아닙니다. 일단 그리고 세모나게 접어줍니다. 아, 뿌뿌뿌. 잠시. 각이 안 맞아. 비상사태. 수리 중. 오. 이것도 각이 안 되나? 몰라. 손 나간다. 오늘도 잠옷 입고 나왔네. 앞으로부터는 멋있는 옷 입고, 아니, 예쁜 옷 입고 나와야지. 뭐지? 하고 펴주고, 하고 펴주고, 나는 설날이 2만 원을 받을 거야. 나는 설날에 3만 원을 꼭 받을 거야. 나는 설날에 3만 원을 꼭 받을 거야. 나는 뒤집고 접었고, 노래가 부족한가? 일단 이렇게 해서 딱 아주 조금만 남겨주고 이쪽도 그리고 남겨주고 그리고 미세하게 남겨주고 그리고 이쪽도 미세하게 쭉 남겨줍니다. 보이시나요? 이제 이걸 야! 뒤집었나요? 이쪽에서 이렇게만 막아줘.
이게 어렵습니다. 여기 세모를 접는데 여기 먼저 바퀴를 먼저 접어주고 그 다음에 끄트리를 여기 안에를 누르면서 반대쪽을 이렇게 접어줍니다. 근데 만약에 윗부분이 뾰족하게 안 되려면 살짝 뒤로 밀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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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빠빠빠빠빠 완 이렇게 해서 한쪽도 또 뾰족하게 만들어야지 비행기가 잘 날아가는데 일단 그래도 후! 난 역시 똑똑한 여자. 이빠라 뽀뽀 만들어주시면 돼요. 하드 A S B R 코. 그 다음에 이렇게 접는 기술이라고. 이걸 밑으로 먹고 오늘도 휘바람 불어볼까? 안 들리네. 오늘은 운이 안 좋나봐. 신나지가 않나봐. 하나, 둘. 네, 엄청나게 신나는데. 여기에서 뾰족하게 안 나오는 친구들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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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탱크를 못해서 이빨 침대가 뾰족한다! 따바빠. 이러면 비행기가 완성되는데 여기에서 문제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접는 게 멋있다는 것. 날려볼까? 요? 하늘하늘 비행기 가져올게요. 어디 갔지? 저긴가? 어? 어디 갔지 또? 어? 여기 있네. 다시 한번 멋진 추락. 오! 역시 멋진 추락이 다행이라니까. Good! Good! 자, 그럼 오늘은 이런 비행기 접기를 해봤는데 한번 또 눌러야지. 오! 이게를 부딪혔구나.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써주세요. 그럼 안녕! 페이퍼랜드!